태초부터 세상은 두 거대한 존재에 의해 지배되어 왔다. 심해의 군주 레비아탄은 모든 바다 생물의 정점에 서서 끝없는 심연을 다스렸고, 창공의 재앙 청룡은 뭉게뭉게 피어나는 구름과 번개를 다스리며 드높은 하늘을 호령했다. 이들은 각자의 영역에서 무한한 힘을 지니고 있었지만 서로의 존재를 알면서도 굳이 맞서 싸우지 않았다. 그들의 싸움은 곧 세상의 멸망을 의미했기 때문이다. 그러나 세상의 균형은 영원하지 않았다. 어느 날 인간들의 탐욕과 기술이 발전하며 심해와 창공의 경계는 점차 모호해졌다. 바닷속 깊은 곳까지 뚫고 들어오는 들의 소리, 하늘을 가로지르는 수많은 비행체들이 레비아탄과 청룡은 자신의 영역이 침범당하는 것을 더 이상 좌시할 수 없었다. 그들의 분노는 마침내 폭발했고 세상은 두 거신 간에 피할 수 없는 대결을 목도하게 되었다. 레비아탄이 거대한 꼬리를 휘두르자 쓰나미가 대륙을 덮쳤고 청룡이 포효하자 하늘에서 번개가 쏟아져 대지를 갈랐다. 바다는 격랑에 휩싸여 육지까지 밀려들었고 하늘은 짙은 먹구름과 번개로 뒤덮였다. 레비아탄의 비늘은 다이아몬드보다 단단했고 청룡의 발톱은 강철을 짚는 예리함을 자랑했다. 그들은 서로에게 상처를 입히기 위해 모든 힘을 쏟아부었지만 승패는 쉽게 갈리지 않았다. 오히려 그들의 싸움은 세상에 거대한 균열을 남겼다. 해일과 지진 그리고 거대한 폭풍은 전 세계를 혼돈으로 몰아넣었다. 치열한 싸움 끝에 두 거신은 깨달았다. 서로의 힘만으로는 상대방을 완전히 제압할 수 없다는 것을, 그리고 이 싸움이 계속된다면 세상은 끝없이 파괴될 것이라는 것을. 그러나 물러설 수도 없었다. 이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자신의 힘을 업그레이드하기 시작했다. 레비아탄은 심해의 가장 깊은 곳, 태초의 에너지가 잠들어 있는 곳으로 향했다. 그곳에서 레비아탄은 수억 년 동안 쌓인 바다의 정수와 고대 바다 생물들의 지혜를 흡수했다. 그의 비늘은 더욱 견고해졌고 몸에서는 심해의 압력으로 응축된 강력한 물대포를 발사할 수 있게 되었다. 또한 바다의 모든 물줄기를 제어하며 거대한 소용돌이를 만들어내는 능력을 얻었다. 레비아탄은 이제 단순한 해양 생물이 아닌 심해의 핵 그 자체가 되었다. 청룡은 우주의 끼, 별들이 태어나고 사라지는 곳으로 날아갔다. 그곳에서 청룡은 우주의 무한한 에너지와 별빛의 정수를 받아들였다. 그의 비늘은 은하수처럼 빛났고 몸에서는 태양의 열기와 같은 불꽃을 내뿜을 수 있게 되었다. 또한 하늘의 모든 바람과 번개를 제어하며 대규모 기상현상을 자유자재로 다루는 능력을 얻었다. 청룡은 이제 단순한 용이 아닌 천상의 별 그 자체가 되었다. 새로운 힘을 얻은 레비아탄과 청룡은 다시 대치했다. 이전과는 차원이 다른 에너지들이 충돌하며 우주가 흔들리는 듯했다. 레비아탄이 뿜어내는 거대한 물대포는 청룡의 불꽃과 만나 엄청난 수증기를 발생시켰고 청룡이 내리치는 번개는 레비아탄의 방어막에 부딪혀 산산조각 났다. 두 거신은 서로의 모든 힘을 쏟아부으며 싸웠다. 레비아탄의 눈은 깊은 심해처럼 검푸르게 빛났고 청룡의 눈은 뜨거운 태양처럼 이글거렸다. 세상은 그들의 격돌로 인해 마치 종말을 맞이한 듯했다. 바다와 하늘의 경계는 사라지고 거대한 폭발과 섬광만이 온 세상을 뒤덮었다. 그러나 바로 그 순간 서로의 존재를 완전히 지워버리려는 맹렬한 공격 속에서 그들은 기묘한 것을 보았다. 레비아탄이 뿜어낸 물줄기가 청룡의 불꽃과 만나면서 물은 증발하고 불은 꺼지는 것이 아니라 서로 섞여 아름다운 무지개색의 안개를 만들어냈다. 청룡의 번개가 레비아탄의 비늘에 부딪히자 비늘은 부서지는 대신 전기 에너지를 흡수하여 더욱 강렬하게 빛났다. 그들은 깨달았다. 아무리 강대한 힘을 가졌어도 서로를 파괴하려는 시도는 결국 공멸을 불러올 뿐이라는 것을. 예. 그들의 힘은 본질적으로 대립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보완하고 조화롭게 할 수 있는 힘이었다. 마침내 레비아탄과 청룡은 동시에 공격을 멈췄다. 서로의 눈을 깊이 들여다보며 그들은 오랜 싸움의 헛됨과 더불어 새로운 가능성을 보았다. 레비아탄은 깊은 심연의 고요함으로 세상의 혼란을 잠재웠고 청룡은 높은 하늘의 바람으로 어두운 구름을 걷어냈다. 그들은 더 이상 서로에게 위협이 아니었다. 대신 레비아탄은 바다의 균형을 지키며 심해의 생명체들을 보호했고 청룡은 하늘의 질서를 유지하며 대지의 생명체들을 보살폈다. 그들의 존재는 세상의 두 축이 되어 서로의 힘을 융합하여 더욱 강하고 안정적인 세계를 만들어 나갔다. 레비아탄의 물줄기와 청룡의 번개는 더 이상 파괴적인 공격이 아니라 새로운 생명을 잉태하는 비와 번개가 되었다. 그들의 거대한 몸은 이제 자연의 일부가 되어 세상의 순환을 주관하는 거대한 신비로운 존재로 남았다. 인간들은 그들의 싸움이 끝났다는 것을 알았다. 그리고 두 거신이 더 이상 서로를 파괴하려 하지 않는다는 것도. 세상은 다시 평화를 되찾았고 레비아탄과 청룡은 심해와 창공의 영원한 수호자이다. 조화의 상징으로 기억되었다.